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벌써 또 한 달이 지났네요. 7월 한 달간 한국 시장의 코스피는 마이너스 2.9% 하락하고 코스닥은 0.1% 상승했습니다. 미국 시장의 S&P 500 지수는 2.3% 상승하면서 지난달에 이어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코스피는 지난 6월까지 무려 8개월 연속으로 상승했는데요. 끊임없는 상승에 왠지 불안한 마음이 점점 커져갔는데 적절한 시점에 쉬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간 상승한 거에 비하면 하락폭이 크지 않아서 다행이기도 하고요. 저의 계좌는 미국 시장 부진에 직격탄을 맞으면서 마부포트, 배당포트, 성장포트, 그리고 해외 ETF 포트까지 전부 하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유일하게 미국 포트만이 S&P 500보다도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그나마 전체 계좌의 하락폭을 줄여줬습니다. 지난 5개월간 연속으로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해오다가 마이너스를 맞이하며 안타깝긴 하지만 크지 않은 하락으로 마무리된 점에 다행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체 계좌의 평가 수익은 7월 한 달 동안 마이너스 240만원을 기록했습니다. 계좌가 커지다 보니 0. 몇 프로 수익률에도 수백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런 거 보면 계좌 금액이 커질수록 과감한 투자는 점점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몇 프로 수익률이면 몇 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할 텐데요. 멘탈을 잘 잡아야겠네요. 그런데 저의 계좌가 그렇게 과감한 투자 종목으로 구성되지는 않아서 앞으로도 투자 방식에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2016년 1월을 100으로 기준 삼은 누적 수익률 지표는 지난달과 같이 239를 유지했습니다. S&P 500 지수가 격차를 좁히며 따라오는 게 보이는데요. 부디 저희 투자 행위가 허무해지지 않도록 지수보다는 잘하길 바라봅니다. 현재까지 연평균 수익률은 16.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17%대에서 살짝 내려왔는데요. 여전히 제가 생각하는 저의 적정 수익률은 연 15%라서 만족할 만한 수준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비중은 미국 포트와 성장 포트 종목을 추가 매수하면서 미국 포트는 지난달 대비 2% 증가하고 성장 포트는 4% 증가했습니다. 올해 남은 기간 동안 미국 포트를 중점적으로 늘려가겠지만 한국 주식시장에서 괜찮은 기회가 있다면 성장 포트도 늘려나갈 생각입니다. 참고로 저희 이번 달 매수 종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현재까지 전체 계좌 수익률은 21.1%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이 참 꾸준하게 높은 수익률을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미국 포트는 투자 이래로 계속해서 S&P 500 지수를 앞서면서 현재까지 연평균 수익률 30.3%를 기록 중입니다. 정말 놀라운 수익률입니다. 이렇게 수익률 숫자로만 보면 역시 미국 주식이 답인 것 같은데 왜 자꾸 한국 주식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지 모르겠네요. 자라나는 환경이 투자 성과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워런 버핏이 자신이 주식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이 미국에서 백인 남성으로 태어난 엄청난 행운 때문이라고도 했죠. 아무튼 이성적으로 계속해서 미국 주식 비중을 늘려가야겠습니다. 금융자산은 24개월 연속으로 증가해서 드디어 주식계좌가 10억 원을 넘었습니다. 작년에 코로나 위기로 급락장이 있긴 했지만 금세 회복하면서 시장 분위기가 좋기도 했고 계좌 평가액이 빠질 때마다 계좌 메꾸기를 하면서 2년 내내 증가하는 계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2016년 1월에 1,000만 원이었던 주식계좌가 5년 7개월 동안 10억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아무리 요즘 돈 가치가 많이 낮아졌다고 해도 10억 원은 여전히 큰 돈이죠. 어느 시절에 저에게는 꿈에 그리던 액수였는데요. Dream come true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10억이라는 드림이 저 혼자에게는 드림이었는데 가족의 드림이 되려면 좀 더 커야겠네요. 지금까지 한 거 한 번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10억 계좌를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얻을 수 있는 현실적인 연수익률은 10에서 20%라고 생각했고요. 이 수익률을 가지고 10억 원을 만들려면 매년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의 투자금과 10년이란 시간이 필요했었습니다. 그 투자금을 얻기 위해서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면서 노동소득을 얻었고 아끼고 아껴가며 돈을 모았습니다. 다행히 중간에 와이프와 합병을 통해서 달성 시기를 2년 정도 단축시킬 수 있었네요. 이제 다음 목표는 10억 원 계좌를 20억 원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현실적으로 달성 가능한 저 영역을 향해서 갈 것입니다. 약 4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앞으로 대출을 이용해서 레버리지를 적절하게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시점은 조금 앞당겨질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1억 원에서 10억 원을 만드는 방법과 다음 20억으로 향하는 방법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꾸준히 돈 잘 버는 기업을 비싸지 않게 매수해서 장기간 동행하는 방법으로 투자를 해왔고 지난 5년 반 동안 유지한 이 방법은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좋은 기업들의 지분을 모으고 그 기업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면서 기다릴 예정입니다. 주식계좌 10억 원을 만들기까지 채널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생각을 공유하고 때론 의견을 나누면서 외롭지 않게 올 수 있었습니다. 지켜봐 주시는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특별히 좀 더 응원해 주시는 멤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다음 단계의 목표로 향하는 여정에서 생기는 어려움과 얻게 되는 깨달음들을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계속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 여정이 투자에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